지난 6월 월 300만 원의 기본소득을 보장하는 법안을 국민투표로 부결시켰던 스위스 국민들이 이번에는 연금을 10% 더 받게 하는 법안도 부결시켰습니다. 인기 영합적인 무분별한 복지 확대는 결국 세금 부담을 늘리고 후손들에게 빚을 떠넘긴다는 냉철한 판단으로 보입니다. 베를린에서 이민우 특파원이 보도합니다.
스위스 노총 주도로 지난 2013년부터 추진된 국가연금 플러스 법안. 연금 지급액을 현재 수급자와 미래 수급자 모두에게 10% 올리자는 것이 핵심 내용입니다. 연금 의존도가 높은 저소득층과 중간소득층의 소득을 보전해주자는 명분이었습니다. 그러나 국민투표 결과 59.4%가 이 법안에 반대했습니다.
4 Milliarden mehr, zusätzlich 4 Milliarden für diese Erhöhung der Renten zu.
법안이 통과될 경우 2년 뒤 국가연금에만 우리 돈으로 4조 5천억 여원의 추가 재원이 불가피하다는 게 스위스 정부의 계산입니다. 연금을 더 받기 위해선 결국 세금을 더 낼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국민들이 받아들인 것입니다. 스위스에서 운영 중인 국가, 기업, 개인연금을 합치면 이미 월급의 80% 정도를 받을 수 있다는 점도 작용했습니다. 스위스는 지난 6월 모든 국민에게 매달 300만 원 정도를 지급하는 기본소득 법안도 증세 우려로 부결시킨 바 있습니다. 스위스 국민들의 선택은 자신들의 눈앞의 이익뿐 아니라 공동체의 이익을 위해 무엇이 최선인지를 숙고한 결과라고 외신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베를린에서 KBS 뉴스 이민우입니다.